너 참 먹기 잘 왔다.
유명 인사를 찍어야지.
아니 그래갖고 표지판 보고 오는데 여기 고흥의하루 딱 그래 지나갔다가 돌아와서 탁 들어왔잖아.
유명 인사. 아, 있더라. 아, 그랬구나.
아니 대단하네.
나, 어?
에어컨 없이 나는 못 올 것 같다.
그러니까.
뭐라고 해야 되나, 양생하는 기분 같은. <laughs> 여름에 시원하게 지내잖아요. 더 오히려 더 춥잖아요.
야, 그치. 이 책은 뭔지 보자.
아, 이 책장을 뒤지다가
삶의 모든 책. 어.
그림책이야?
왠지 여기 오는 손님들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. 예.
미스터 모든 색.
이게 되게 좋아하는 그림책이 거의 모든 장면이 다 담겨 있어요.
음, 그래?
인생의 모든 장면.
아, 이 제목 자체가 삶의 모든 색.
유명한 책이에요.
음.
가지 꺾어 들고서
백겸이 같은 애 막 나오고 이러면서.
달려가던 길 솔방울들로 겁을
아유, 그래도 딸내미 이렇게 안 나.
그러니까 이게 보면 그나마 제 인생에 제일
던진 야구 선수와 그네 타고 놀던
다양하잖아.
짧게 한 3, 4년이 진짜 좀.
살구나무 아래서도 낙서들
난 지금이 더 좋다. 어렸을 때
야, 우리 솔방울들로 컵을 던지는 멀리서 딱,
탱자나무 떨어진 햇빛과
나중에 해봐, 저 가서.
나는 이제 쩔었어. 내 마음속에 그게 없어 이제.
집으로 돌아가던 우린 걱정 없이도 아무 생각 없이도 하루를 실컷 놀고서도 해가 질 때를 조금만 더 늦추고 싶었던 꿈만 같던 어린 시절에 집엔 아무도 없지만 우린 다시 보기로 약속하고 내일은 거길 가보자 안녕하고 집으로 돌아갈 줄 알았던.
<laughs> 이렇게 40은 이제 그런 또 내보고. 오늘 신나서 그래. <laughs> 맨날 이러고 있어. 아, 인내심이.
꺼스나, 꺼스나, 이쁘니? 별로 많이 먹고 싶진 않아.
네가 이거 먹어라.
응? 그러니까 좀 마셨어요.
어, 괜찮아. 이거 먹어.
자,
네, 고맙습니다. 이건 뭐예요?
몸에 좋은 거?
왜 자기만 몸에 좋은 거 먹는데?
뭔데요? 몸에 좋은 거.
이거
석류.
콩?
석류랑 콜라겐, 50대 피부를 위해서.
석류랑 콜라겐. 와, 진짜 몸에 좋은 것만 있네. <laughs>
아,
이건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?
먹어요, 먹어요, 먹어요.
음,
음,
타보니까 아, 진짜 좋네. 근데 클래식기타가
음.
뭔가 마음이 편안해지고.
음, 그러니까.
느낌 좋지.
어쿠스틱 기타는 좀 뜨거워요. 저한테 아직도 자꾸 뭔가
음,
자극돼.
아, 그렇지. 소리가 클래식 기타는 듣고 있으면 목 편안해져.
예.
맛있네.
맛있어요, 맛있어. 누가 맛없댔어 이거? <laughs> 맛있는데.
나도 내가 클래식 기타를 칠 줄 몰랐어.
아, 그래?
음, 기타를 두들기는 줄 알았는데
음. 언제부터 클래식이 좋았어?
학교 다닐 때 막판에 4학년 때인가?
응,
4학년 졸업도 해야 되고 막 그런데 기타에 빠져가지고 막 그때부터 이제 클래식 기타, 세미 클래식 기타 책도 막 사고
음,
<laughs>
비발디 사기에 편곡 아주 엉망으로 편곡된 그런 거 보면서 따라하고 막 쳤지.
아,
뭐 훈덕이 하고 얘네들 옆에서 와. 그런 애들 항상 막 이렇게 어? 어쿠스틱 이걸로 한 노래 부르는 것만 보다가
어,
격조가 딱 있잖아요.
이게 딱 해가지고 딴딴딴따다단 막 이렇게 하니까 와
예. 어. <laughs> 이런 거 하다가.
<laughs> 그러고 하다가 이제
<laughs>
어,
음.
아 내가 다시 기타를 정식으로 다시 배워야 되겠구나. 그래서 이제 뭐 무턱대고 이제 서울 갔지.
음, 음, 음.
음.
내가 예술대를 다시 가고야 말겠다.
기타 배우러 서울로 가신 거예요?
어, 학교 갈 거라고.
학교 갈 거라고.
예대를 다시 갈 거라고. 미친놈이. <laughs> 돈 한 푼도 없고 실력도 없고 뭐지 서울에 연출도 하나도 없는데
간이 큰 거지.
페리 하나 들고 이제 올라갔지.
어,
동네 후배 집에서 한 달인가 살다가
얹혀 살다가, 어,
서울 봉천동 봉천 7동 서울대 입구역 거기서 이제 방을 하나 얻어가지고 제 반지하를 얻어가지고 다니면서 그 서울대 입구역의 지하에 배장훈인가 배 누군가가 이제 클래식 학원을 하고 있었어요.
음, 음, 네, 어,
음,
서울대생들이 엄청 오지 거기에.
음, 음,
치대 무슨 서울대 치대 뭐 동호회도 오고 막 그애들은 뭐 치대임에도 뭐 엄대처럼 10살부터 막 기타 치는 애들 그런
음. 음대처럼.
어.
애들 막 수두룩한 거야.
음.
그래서 배장훈 그 원장이 내 기타 치는 거 보고
그냥 내려가라.
아니 내려가는 소리 안 하는데 이제 한숨 한 거지 그 사람 보기에.
어, 어.
통기타만 치고 이제 뭐 노래 부를 때 쓰는 이런 노래패 공연할 때나 이제 뭐 연주해주고 막 이런 거지.
아, 그냥 노래 부를 때 쓰려고 이제 노래 팔 때. 음, 음,
클래식은 아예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
음. 근데 내가 이제 아르페지오 이런 거 내가 자신 있었거든.
예, 예.
뭐 이 정도에다 내가 조금 더 하면 안 되겠냐라 지금 했지.
아주 가볍게
아,
아, 가볍게 생각한 거지.
생각했다가 열.
근데 이제 딱 부딪혀 보니까 한 번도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는 사람들의 악보가 막 이제 나한테 주는 거라, 그 사람들이.
어, 처음부터 겁준 거 아닐까?
아, 그랬던 것 같기도 해.
어, 그냥 빨리 떨어져 나가라.
그러니까 빨리 나가자, 떨어져 나가라.
어,
그때 그 사람 준 게, 아, 바로 그런
브라질풍의 바로. 어,
음,
사람들 악보를 막 주는 거야.
어,
악보 볼 줄 아나 내가 그때 당시에
그러니까,
어.
악보 볼 줄 잘 모르고 근데
자기가 너무 뻔뻔한 거야. 악보도 볼 줄 모르면서 클래식 기타를 하겠다고 올라갔단 말이가.
<laughs> 그래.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이제 자꾸 보게 되니까 악보 이제 바로바로 이제 보게 되긴 하던데.
어, 어.
음.
문화 먹방 중.
그렇지. 다시 먹방이 시작되나요?
옛날에 어렸을 때 시장에 가면 이거 콩국이라고 하잖아.
음.
콩국 한 그릇씩 팔고 이랬는데 요새도 팔겠지?
<clears throat> 여름에, 여름에.
응.
시장이면 부전시장?
아니?
음, 없을 것 같긴 한데.
부전시장 오뎅이지? 어묵이지? 있겠지? 아, 없을까? 없을 수도 있겠다.
없을 수도 있겠네.
아니, 김해 살 때.
아, 김해.
김해 가면, 이거 팔더라고. 그래서 더울 때 여름에 엄청 시원하잖아. 맛있어?
간간하네, 간간해.
아, 물이 깨끗하네.
음,
오늘 들어갈까? 들어갈 시간이 없나?
음.
<laughs> 없구나.
있는데.
이거 사실은 이 색깔이 워낙 선명해가지고.
해먹은 선명해야지. 좋네. 아, 눅눅하니.
눅눅하니.
담파도 위 조그만 섬마을 소녀는 언제나 바다를 보았네. 바다 저 멀리 갈매기 나르면 소녀는 섬속에 영원을 불렀네.
자기잖아, 섬소년.
섬소년.
나의 섬소년이 50대가 되었습니다. 껄껄껄.
껄껄껄.
헛, 헛, 헛.
섬아재라 불러주세요. 섬아재.
섬아재, 나의 섬아재. 반 좀 이상하잖아.
섬할배.
섬할배는 또 너무 하잖아. 섬중년? 농어찜인가 이게?
음.
모든 재료를 <laughs> 잘 먹겠다. 맛있겠네.
먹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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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다, 먹어봐.
먹어봐, 자기가 먼저. 농어 낚시한 건가?
뭐 너무 잡은 거겠지.
맛있나?
맛있네. 맛있네, 맛있네.
친구 좋네.
음,
미정이가 갖다 준 건가?
무도 맛있다.
아,
먹어봐.
음.